어, 칭하이성은 지금 보신 것처럼 어, 티베트 고원의 이제 북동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까 전에 나와 있었죠. 어, 이천 미터는 기본이고 높은 데는 오천 미터까지 되는 높은 산들이 있습니다. 어, 이 중간에 이제 청장, 어, 고원이라고 얘기해서 청, 칭하이, 청해, 청자, 그다음에 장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티벳의 장자에서 청장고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그 북동부는 그래도 비교적 그 티벳 쪽, 어, 보다는 남서부보다는 좀 지대가 완만하고 평평해서, 어, 특별히 유목민들이 유목하기가 좋아서, 어, 이렇게 많은 몽골족 아까 전에도 보셨듯이, 어, 유목민들이 거주를 해왔습니다. 네, 아까 전에 이제 토국훈 뭐 이런 식으로 토국훈 이렇게 나왔는데요. 우리 역사학자들은 토욕혼이라고 합니다. 토욕혼이라고 하는 그 열수대묘, 아까 엄청 큰 멋있는, 어, 그곳에서 이제 막 비단들이 출토된 그 열수대묘의 주인이 토욕혼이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추정을, 어, 해-, 했는데요. 토욕혼이 또 흥미롭게도, 어, 원래 조상들은 이제 지도층이겠죠. 어, 원래 주민들은 그쪽에 거-, 거주하던 강족, 치앙, 네, 티벳계였을 것이지만 지도층을 구성한, 어, 그 토욕혼의 지도층은 모용씨였다고 합니다. 모용씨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도에 맨 오른쪽에 동쪽에 요동반도, 예, 그쪽에 이제 모용부가 있었죠, 원래. 그러니까 이제 오호 십육 국 남북조 시대에, 어, 모용씨가 이제 선비족의 일부분으로, 어, 요동지방, 뭐 이쪽 만주지방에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 이 사람들 가운데 모욕 토욕혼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내 형제 간의 불화로 인해서 떠나서 원래는 내몽고 지역으로 갑니다. 내몽고 지역에서 거주하다가, 어, 이제 길을 따라서 칭하이까지, 예, 오게 되는데요. 이 칭하이호, 청해호 인근과 그 아까 전에 보셨던, 어, 그 열수대묘가 위치해 있는 두란이라는 곳에 근거를 하게 됩니다. 어, 신기하게도 이 모욕 토욕혼, 토욕혼의 군주들은 가한이라고 하는 칭호를 사용합니다. 이 가한이라고 하는 칭호는, 어, 우리 만주계, 어, 북위, 또 유, 몽골에서도 몽골리아에서 있었던 북위 시대의 유연, 어, 이런 군주들이 사용했던 칭호죠. 그 후에 이제 돌궐, 뭐 위구르도 같이 제, 그, 칭, 그 칭호를 사용하지만, 어, 신기하게도 이 가한이라고 하는 칭호로, 어, 이 사람들이 모용, 어, 저 선비족 계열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십육 국 시대에 강성을 해서, 어, 오 세기에는 네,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다음 지도를 보시면, 네, 이렇게 지도가 나오죠. 어, 화북지방의 많은 그 국가들이 성세를 거듭하다가 북위라고 하는 선비계의 탁발씨에 의해서 통일이 되면서, 어, 남쪽에는 이제 동진이 무너지고, 어, 유송이라고 하는, 어, 유씨성을 가진 군주 황제들이 있는 송나라라고 하는, 어, 그 나라로 교체가 되는데요. 이 북위와 유송 사이에서 토욕혼이, 어, 줄타기 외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국처럼 이렇게 정립을 하면서, 어, 양쪽으로부터 다 이제 외교전을 폐-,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사백칠십삼 년에는, 어, 북위에, 어, 조공을 하면서 좀 북위 편을 드는 듯 했, 했으나 계속 유지를 하고요. 어, 이 청해, 어, 청장고원 일대를 장악하고, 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육백칠십이 년에 좀 이따 보실 토번, 예, 라고 하는 티벳 국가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어, 토번은 지금 잘 설명이 되어 있듯이 순수 티벳 국가였습니다. 지도층도 티벳 국가, 어, 피지배층도 티벳 주민들, 어, 이었던 곳으로, 우리 지금 현재 이제 라싸, 어, 티벳의 중심인 라싸 지역에서, 어, 일어난, 어, 그런 토착 왕조입니다. 군주의 칭호, 뭐 챔포였다 정도로 알고 있었고, 어, 워낙 이제 티벳이 땅이 크고 다양한 국가들이 있었고 또 중국하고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중국 측 기록에 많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 않다가, 어, 이제 칠 세기 초반에 송첸간포라고 하는 군주에 의해서 토번이 강성해지면서, 어, 자세한 기록이 남게 됩니다. 토번의 삼십삼 대 군주라고 하는데, 어, 문자를 창제하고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어, 자신의 신하를 인도로 보내서 문자를 배워와서 티벳 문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어, 외교전을 통해서, 어, 그 인근 네팔에, 어, 여기서 인도 출신이라고 했지만 어쨌든 이제 인도 근방 네팔에, 어, 브리쿠티라고 하는 왕비를 받아들이고 또 당나라에서 문성공주를 혼인을 하는데, 어, 중국 측에서는 문성공주를 통해서 송첸간포가 불교를 개종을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 하고요. 또, 어, 어떤 학자들은 그 전에 결혼을 한 인도 출신, 네팔 출신의 브리쿠티의 영향이 아니었겠는가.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쨌든 그 조캉 사원, 어, 우리 오체투지 아까 전에 했듯이 몸을 던져서 어, 이렇게 순례를 하는 그 라싸의 조캉 사원이 거-, 그때 이 송첸 간포에 의해 건설이 된 아주 역사가 오래된 그런 사원이죠. 예, 여기 지금 그 사진에서 보이시는 가운데가 이제 송첸 간포, 왼쪽이 이제, 어, 인도 네팔 출신 브리쿠티, 오른쪽이 문성 공주, 예, 상을 이렇게 모셔놓고 이 사람들이 불교를 전래한, 어, 믿게 해준 사람이다 라고 해서 현재 이제 라싸에 가면은 있다고 합니다. 어, 토욕혼, 토번, 물론 이제 토욕혼은 지도층은 선비족이었지만 어쨌든 그, 어, 칭하이 지역에서 융성했던 그 토욕혼을과 그 대체해서 융성했던 토번에 이어서 또 다른 티베트 국가 서하에 대해서 예, 좀 더 보시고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원래는 그 약간 토욕혼처럼 선비족의 지도부가 선비족의 후예로서, 어, 이, 이 시대는 좀 이제 시대가 많이 뒤죠. 그래서, 어, 그 칭하이로 가지는 않고 간수 지역에, 특별히 이쪽 내몽골 지역에, 어, 이제 당시에 이제 거란족이 세웠던 요나라가 있었고요. 여진족이 세웠던 금나라가 있었습니다. 이제, 어, 이원호라고 하는, 어, 지도자에 의해서, 그러니까 황제를 칭함으로써, 어, 원래 이제 자기네들은 대하 이렇게 불렀는데 송나라에서는 좀 이렇게 낮춰 부른 뭐 그런 차원에서 서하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실크로드의 이제 굉장한 무역 국가여서 천사십사 년에 송나라와 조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황제를 칭했기 때문에, 어, 전혀 이제 교역 같은 것들을 인정하지 않았겠죠, 송나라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그 서하의 군주가, 어, 이원호 아까 전에 언급한, 어, 신하국의 지위를 인정할 테니 대신에 비단 같은 거를 좀 달라, 우리가 교역할 수 있게. 그래서 상당한 양의 비단과 은과 차 같은 것들이 공급이 되고, 이게 당연히 실크로드를 통해서, 어, 매매가 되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어, 이 서하가 그러면은 송나라의 신하 국가였는가? 그렇게 보기가 힘든 게 계속해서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한다든지, 어, 뭐 문자를 사용한다든지, 그리고 송나라하고 대등한 그런 지위에 있었다는 그런 정치적인 그런, 어, 상징들을 계속 사용하는 걸 보면, 어, 뭐 말로만 외교적으로만 수사에 그친 것이 아닌가. 송나라의 신하를 칭했다는 것은, 예, 그러니까 명분을 주고 실리를 취하는 그런, 어, 행동을 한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문자를 보면, 어, 이 탕구트, 티베트어계 탕구트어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어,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토욕혼, 토번처럼, 어, 물론 지도층은 티벳이 아니었지만, 토번의 경우는 지도층도 티벳이었지만 어, 상당한 이제 주민들이 티벳 사람들이었다. 어, 이 서하 문자를 해석, 해독을 해보면 그 언어가 티베트어에 가깝기 때문에 어, 티벳 사람들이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또 흥미로운 거는 어, 천이백이십칠 년에 어, 이제 서하가 공식적으로 멸망을 하는데요. 칭기스칸이 네, 죽는 해에 같이 멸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칭기스칸이 어, 계속 이제 서쪽으로 뭐 원정을 가죠. 예, 뭐 중국도 당연히 일부분 원정을 하고, 어, 중앙아시아도 원정을 하는데, 계속 이제 서하가 어, 잘 원조 같은 걸 잘 안 해주고 하니까 어, 거듭 공격을 합니다. 그 공격하는 와중에서 천이백이십칠 년경에는 어, 칭기스칸이 이제 뭐 전투 중에 뭐 전사하는 건 아니고요. 아마 병사를 하시는 이제 병에 들어서 죽게 되는데 그런 유언을 남깁니다. 이제 내가 죽으면 어, 이 서하의 그 당시 이제 항, 항복하기로 얘기가 된 상황이어서 서하의 군주도 같이 죽, 죽어라, 죽여라. 근데 이제 그 서하의 군주도 죽이고 그 도시 사람들도 다 살려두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실제 이제 원사해, 원사 중국의 원나라의 역사죠. 원사에 보면 어, 이 탕구트 서하계의 그 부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하가 이제 설득을 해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은천 지방에 서하의 군주는 물론 죽임을 당하지만 그 도시의 주민들은 어, 목숨을 보존하게 되는. 네. 그랬, 그랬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 도자기 루트라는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설명이 있었죠. 네, 도자기 파편들이 계속 발견되는 게 이 과거 이 서하 탕구트 지역에 대한 어, 그 가로지르는 계속 번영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아까 전에 말씀 보여, 보신 카라호토, 어, 영어로, 어, 저, 중국어로 흑성, 흑수성이라고도 하고요. 어, 우리 에치나는 지금 현재는 이제 다른 그 흑수가, 흑하가 이제 강이 변경이 되죠. 지금 이 다큐멘터리 팀이 발견한 거는 구카라호토 유적의 동부, 동북부에 큰 호수가 있었다라는 그 흔적을 발견했다는 거죠. 원래는 이제 그쪽으로 흘러들었는데 십사 세기에 그 물이 끊기고 다른 곳으로 흐르면서 도시가 버려지는. 사실 이렇게 이제 강물이 어, 바뀌어서 도시가 버려지는 게 역사, 어, 그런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중앙아시아에서도 있었고 중국에도 어, 종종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인공적으로 예를 들어서 명나라 군대가 와서 물길을 바꾼다든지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공적이었는지 자연적이었는 건지에 대한 것은 역사적으로 때에 따라서 다르지만 도시가 버려지고 그 새로운 도시가 또 건설이 되죠. 에치나 같은 경우도 지금의 에치나가 아니고 예, 카라호토 유적을 옛날에 에치나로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어, 도시가 새로운 도시가 생기고 도시가 버려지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었다. 어, 흑하는 어, 약수, 예, 로슈리로도 번역이 되는데요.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남쪽에 이 감숙성의 그 남쪽 곤륜산맥과 여, 여, 연결이 되는 기련, 치리엔 산맥에서 내려와서 북쪽으로 흘러 들어가서 내몽고에서 사라지는, 예, 요 이제 흑하, 뭐 약수 이런, 어, 이런 역시 마찬가지죠. 그리고 중앙아시아의 아무다리아, 시르다리아 이런 것도 예를 들어서 그 기후가 따뜻해지면 빙하가 녹죠. 근데 이제 생기, 녹아서 흐를 때에는 괜찮지만 다시 생겨, 생기지 않을 때는 점점 수량이 줄어들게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빙하의 산꼭대기에 있는 빙하가 녹은 물이 강이 되기 때문이죠. 빙하가 생성되지 않으면 강도 생성되지 않, 않기가 쉽습니다. 또 지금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점점 농경, 어, 옛날 유목민들이 당연히 농경사회에 적응을 하게 되면서, 어, 농경을 하게 되고 또 외부에서 농경민들이 들어오고 이런 경우에서는 농사에 필요한 물들을 많이 쓰다 보면 하류에는 물이 흐르지 않는, 그래서, 어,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에 위치한 아랄해가 있습니다. 아무다리아 강이 원래는 흘러서 그 바다를 이루게 되는데요. 카라호토의 케이스처럼 강물이 마르면서 중간에 이제 면화를 재배하면서 물이 다, 어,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아랄해가 아예 말라버리는 그런, 어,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이제 중앙아시아의, 어, 생태 환경상의 어떤 취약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닷가 우리가 이제 뭐 호수지만 말라버리면 염분이 그 있는 경우에는 염분이 고스란히, 어, 지표면에 남아서 거기서 농상, 농작물을 지을 수도 없고 그 염분 같은 것들이 바람에 날려서 주변을 오염시킵니다. 그래서 또 역시 마찬가지로 농사를 지을 수 없게 되는, 토지가 황폐화되는 환경 문제에 직면을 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물이 마실 물이 없는 것뿐만이 아니고 농사지을 물이 없는 것뿐만 아니고 이런 환경 문제에 중앙아시아 여러 지역이 직면해 있는데 그런 곳 중에 하나를 잘 보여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이제 그 명나라 군대가 와서, 어, 이제 싸우다가 그래서 도주했다고 하는, 그게 이제 완전히 번역이 해리 배틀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해리 배틀이라는 거는 이제 사실은 카라바투르, 네.
몽골어로 카라바하투르를 어, 그걸 이제 일본 사람들이 옮긴 거를 또 한국어로 중역하는 과정에서 오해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카라바하투르의 전설이고요. 천삼백칠십이 년 명나라의 풍숭이라는 주원장, 예, 명태조가 어, 당시에 이제 원나라의 잔존 세력 북원으로 어, 이제, 어, 예, 라고 부르는 몽골리아로, 원래는 이제 명나라, 어, 원나라가 전체 중국을 장악하고 있다가 명나라 주원장 세력에 의해서 축출이 되면서 어, 몽골리아, 몽골 초원으로 도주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제 전쟁이 벌어지는 가-, 와중에서 풍숭이라고 하는 장군이 이 카라호토를 점령하는데, 이때에 있었던 이야기를 이제 전설로 남아 있는 것이죠. 카라바하투르의 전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서하의 불교 미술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들이 티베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티베트 불교의 영향을 짙게 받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이시는, 어, 이런, 어, 상들은 상당히 굉장히 중국적인데요. 어, 지금 그 인터넷에서 지금 공개가 되어 있는 것 말고 에르미타주 박물관, 아까 코즐로프 탐험대의 말씀, 어, 이 영상에 나왔었는데, 예, 나왔었는데요. 에르미타주, 러시아 에르미타주 박물관에서, 어, 이렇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어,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사이트를 채팅창에 넣어드릴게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많은 서하 그 카라호토에서 출토된, 어, 불교 유적들이, 유물들이 있는데 굉장히 티베트 불교의 영향을 짙게 받았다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어, 우리 톨레랑스에 참가해 주셔서, 네, 영상산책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